네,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도 또 친구랑 같이 하는 액괴 소개할 건데요. 제 친구랑 같이 하는 게 재밌어서 한 번 더 올릴 거예요. 아, 어, 저번에 강신 올렸던 액괴인데 댓글이 없고 그래가지고 왜 그런지 잘 몰랐는데 소개를 해볼게요. 소개를 해볼게요. 네, 소개를 해볼 건데요. 이게는 완전 좋아요. 가-, 준비물도 그냥 뭐 진짜 이렇게 아주 조금이랑 아이폰 물밖에 필요 없어요. 그리고 물풀이랑 붕사나 소다 필요하고요. 이게 엄청 좋은 액괴고요. 네, 이거 좋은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제가 자꾸 화면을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바닥에 놓으면 잘 흘러내리고요. 뭐 물도도 잘 떠지는 것 같고 아무튼 좋은 액괴인데 아무도 강신을 해달라는 말이 없어가지고 좀 실망을 했어요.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 저가 말이 별로 없었죠.
어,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별로 없었죠. 네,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이, 안녕!